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훈입니다. 자, 오늘 냥코대전쟁 저세상으로 유턴 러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까요? 자, 통솔력이 처음부터 150이야? 야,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무엇이 나올까요? 궁금하네요. 빨간 적들이 나오네. 유령도 나오고. 자, 이제 대광란 가고. 오, 야, 갑자기 이렇게 초반에 많이 나오는데? 오, 뭐야? 오, 야, 이거 자칫하면 큰일 나겠는데요? 오, 처음 봐. 와, 근데 멋있다. 멋있다, 멋있어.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되지. 그렇지. 빠옹이 아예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됐나 봅니다. 야, 나팔까지 불고. 자, 가자, 가자, 가자. 하지만 밀리지 않죠? 밀리지 않습니다. 밀리지 않아. 자, 레이저. 자, 뒤태 나왔습니다. 뒤태가 또 후위 뒤에서 공격을 해주면 뭐 또 깜짝 놀라죠? 안 놀라네. 자, 강모. 야, 뭐 끄떡도 안 하네? 어떻게 끄떡도 안 하죠? 아, 체력이 굉장히 센가 보다. 아, 강무는 어느 순간 죽었습니다, 여러분. 와, 코 때리기에 맞고. 천사인가? 오케이. 끝났네요. 와, 한 번 넉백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야, 근데 체력이 굉장한가 본데요? 자, 이제 마무리하자, 마무리. 마무리. 그래, 그래, 그래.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그래요. 자, 럭키 티켓. 저승길에서 대기 중. 약간 공포 분위기인데, 이건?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Go go!
아, 왠지, 아, 여기 또 유리, 아, 여기 또 빨간 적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냥 아이캣이 있으니까요. 자, 일단 좀 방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그냥 있다가는, 자, 아이캣. 샤이보를 멈춰줘라. 그렇지. 샤이보를 멈춰줘라. 또 멈추고. 이거 울시력이 좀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자, 조이풀. 자, 디테. 자, 이렇게 밀고 나가면 또 무난히 이기겠는데요? 가자, 가자. 자, 강무! 강무 가서 또 나왔다, 또 나왔어. 와, 또 나왔네. 와, 강무 또 코 때리기 한 대 맞고 끝나겠는데요? 한 대 맞았고, 오, 그래도 버텼습니다. 두 대 맞았고 끝났습니다. 두 방이네요, 두 방. 자, 레이저. 야, 빠옹의 왕인가 봅니다. 빠옹의 왕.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름이 뭔지. 빠옹 천사 버전. 자, 또 버티다. 버텨야죠. 버텨. 오, 자, 오, 샤이보가 언제 나와서 저렇게. 야, 빠옹 뒤에 숨어가지고. 아, 빠옹이 아니죠. 뭐, 이름 모르겠지만 하여튼. 빠옹의 왕. 자, 또 한 번에 넉백으로 끝나겠죠? 근데 되게, 야, 체력이 더 좋아졌나 본데? 나팔을 불면서 아주 열심히 코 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 된다. 자, 울시력은 맞으면 안 된다. 자, 울시력은 맞으면 안 된다. 오, 디테 맞았습니다. 디테. 오, 디테 안 돼.
자, 조이풀 또 나왔고요. 자, 이제 뭐, 야, 조이풀 한 방인가요? 그 전에 맞았나? 야, 한 방이면, 야, 강무! 강무 그래도 두 방까지 버티니까. 그렇지! 오, 이번엔 강무가 한 방에 끝냈습니다, 여러분. 와우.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제 뚫고 나가자. 잘하고 있어, 냥코 전사들. 오케이. 자, 다음 또 가보겠습니다. 페리 승선율 300%. Go go. 이게 마지막일, 통솔이 높은데 마지막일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또 비슷하게 나오겠죠? 아, 여긴 천사가 본격적으로 나오는구나. 천사가 본격적으로 나와. 자, 천사 본격적으로 나와, 여기는. 자, 일단 방어를 좀 하겠습니다. 방어. 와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돼. 자, 조이풀 빨리 한번 날려, 날려! 날려, 빨리! 그렇지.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끝나는 줄 알았네. 자, 또 나오겠죠? 그렇지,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야, 여기 아주 가족들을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천사들이. 자, 레이저. 자, 조이풀 날리자. 자, 디테 나오고. 다 나옵시다, 다 나옵시다. 우리도 빨리. 우리도 우리 가족 총출동. 아, 코 때리기. 오. 아, 조이풀이 한 방이 아니네요, 여러분. 그치, 조이풀 풀레벨인데, 여러분. 자, 가자, 가자. 버티자, 버티자. 왠지 이게 기세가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일 것 같아. 마지막일 것 같아. 아, 야옹콩 가져올 걸. 힘드네요. <laughs> 손으로 계속하기가.
자, 조이풀 맞으면 안 되는데. 조이풀 맞으면 끝납니다. 이번에 맞으면 끝납니다. 아, 오, 버텼어. 아, 역시, 역시. 좋아. 잘했어, 조이풀. 좀 버텨줘야 돼. 그렇지. 조이풀 마지막. 이번에 맞으면 진짜 끝날 텐데. 그럼 안 되는데. 자, 조이풀 날려, 날려. 앞에 친구들. 디템 맞았어요. 디템 맞았, 디템 끝났어. 와. 좀 버텨줘야 조이풀이 나오는데. 아, 조이풀도 끝났습니다. 야. 야. 아, 이번에 지겠다. 와. 조이풀이 나오려면은 좀 시간이 있는데, 그때까지만 버텨주면은 좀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요, 여러분. 아, 근데 저 코끼리, 아. 나왔다, 나왔다! 조이풀! 그렇지! 자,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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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Oh my God. 자, 그렇담. 천사에 대비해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친구들이 또, 자, 디오라무스! 가자. 디오라무스 데리고 가자. 디오라무스. 강무가 힘을 못 씁니다, 여러분. 디오라무스 데리고 가고. 또 천사하면 라멘의 길이죠, 여러분. 라멘의 길이 레어였던가요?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렇지. 라멘의 길이죠. 천사하면 라멘의 길이죠. 이렇게 라멘의 길 데리고 가고. 뭐 요렇게만 데리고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냐옹콤도 가져가겠습니다. 냐옹콤 힘들어서. 자, 고고! 가자! 나와라. 라멘의 길! 야, 국수 좀 뽑아줘. 이렇게 국수. 쟤, 뽑아, 뽑아, 뽑아. 아, 국수채로 머리를 때리는군요. 아, 라멘의 길이지. 라멘의 길을 네가 이길 수 있어? 야, 역시 라멘의 길 체력이, 야, 역시 천사의 좋습니다, 여러분. 자, 페룡왕 나오고 가자, 페룡왕. 페룡왕이 다른 건 몰라도 밀어내기 하니까 천사에는 꼭 써야 됩니다. 저는 <laughs> 천사 캐릭터가 많이 없어서요. 강한 캐릭터가. 자, 조이풀 나오고 제 라면의 기는 꾸준히 뽑아줘야죠. 꾸준히. 아, 조이풀 너무 빨리 간다. 나왔다. 자, 레이저 한번 선물해주고. 자, 이번은 조금 전이랑은 달라. 달라. 우리 디아노무스가 밀어줄 거야. 못 오게. 라면의 길이 체력으로 받쳐주고요. 자, 디템. 자, 디아노무스 밀어, 밀어, 밀어. 가만히 있지 말고 밀어. 저 안 밀리나? 안 밀리는 건가? 일단 맞으면 안 되는데, 디아노무스. 미룬 것 같은데요? 좋아, 디테. 그래, 계속 때려줘, 너는. 뒤에서. 자, 이번에는 역시, 일단 안 밀리고 있죠, 여러분? 자, 레이저. 자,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엔 끝내자. 또 라면의 길이 또 버텨주니까. 그치. 자, 냐옹컴 작동하겠습니다. 자, 가자, 이제. 그래, 그래, 그래. 끝내자. 이게 마지막 같아. 마지막 같아, 제 생각엔. 역시 속성에 맞는 친구들 데리고 오니까 안 밀리네요. 역시 확실히. 아까는 기본 캐릭터로 구성된 거였거든요. 제가 기본 캐릭터라기보다는 제가 그냥 늘 기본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종합적인 군대였었는데 이번엔 좀 천사의 강한 친구들 데리고 오니까 역시 안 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마무리해라, 마무리.
아, 이 버전이 천사가 많이 나오나 봐요. 천사 위주의 버전인가 봐요, 여러분. 계속 보니까. 오케이, 클리어 끝인가요? 더 있네? 와, 더 있어. 또 가보겠습니다. 가족은 아직 여행 중. 자, 일단 회복을 바로 하고 갈게요. 자, 고고! 자, 여기도 천사인가요? 여기는 빨간이네. 빨간적인데요. 여기 혹시 총출동 아니에요? 와! 또 뛰어다니는 대머리군 나왔다. 뛰어다니는 대머리군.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깨물리면 안 돼. 야, 안 된다. 안 된다. 레이저라도 차라. 레이저라도. 오케이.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자, 일단은 뭐 방어를 했고. 아, 자, 울추력을 좀 뽑아야 될 텐데. 오케이. 자. 아, 여긴 또 천산 안 나오나 보네. 아, 천산 안 나와. 자, 레이저. 일단은 이게 끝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또 성을 때리면 또 나올 것 같은데 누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 나왔지. 그래, 나왔어. 그래, 여기 총출동이야. 딱 봐도 총출동인데요, 여러분. 야, 다 나오겠다. 자, 디테. 또 나오나, 또? 코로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하지만 이키 너는 우리가 겪어봐서 알고 있다.
아, 야옹콩을 가져올 걸 그랬나? 아, 여기 또, 본인 밀리면 안 돼. 조이풀 맞으면 안 되는데. 자, 레이저 뒤로 좀 가라. 그렇죠. 뒤로 갔어, 뒤로. 아, 돈이 안 모이네. 돈이 안 모여. 돈이 안 모여. 오, 조이풀 한 대 맞았어. 자, 버티자, 버텨. 디테 맞았고요. 은근슬쩍 쭉쭉 밀고 들어오는데. 자, 디오나무스 나왔고요. 자, 레이저로 좀 물리자. 자, 냐옹콩을 가져올걸. 아. 그렇지, 좋아. 역시 디오라무스. 오케이. 잘 미네요, 여러분. 등치는 좀 더 작은데, 천사 모양 빠옹보다 밀어내죠. 자, 한 번 더 또 밀어라. 그렇지. 아. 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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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오게. 그렇지. 끝. 오케이. 자, 이 마무리인가 끝인가요? 성을 보니까 마무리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끝내자, 끝내.
자, 끝인가요? 아니네. 와. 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또 봬요. 요거 마지막입니다. 요거 마지막일 것 같아. 딱 보니까 마지막일 것 같아. 야옹콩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 고고! 통솔력 300이면 다음 나오면 한 400 돼야 될 텐데. 아, 딱 버전이 여기 딱 하늘이야. 여긴 천사네. 자, 라면의 길. 자, 국수채로 머리를. 자, 아이캔. 라면의 길. 일단 초반 방어. 오, 초반 방어 해야 돼. 초반 방어. 자, 초반에 조이풀을 좀 뽑아야 되겠는데, 여러분. 제 조이풀, 좋아. 자, 레이저. 아, 디오라모스를 뽑고 가야 되는데. 됐어. 나왔다. 나왔습니다. 나왔어. 오, 아이캔, 아이캔, 아이캔. 그렇지. 오, 아이캔 거기 있었어. 잘했어. 또 홍당무왕이 또 나와서 또 깨물기 들어오니까. 자, 디오라모스가 좀 빨리 와야 되는데, 아, 너무 느리다. 자. 그렇지. 더 왔어. 더 많이 왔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여긴 또 홍당무왕이 계속 나오는군요, 여러분. 딱 보니까. 빨간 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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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래, 밀어라, 디오라모스! 그렇지.
자, 야옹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디오라모스 잘한다. 홍당무왕이 이 천사 빠옹, 왕빠옹에 가려서 안 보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뒤에서 자꾸 깨물고 있어. 뒤에 또 코끼리 한 명 있고요. 빨간 코끼리. 자, 디오라모스 안 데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 와, 가자, 가자. 좋아. 그래, 빨리 끝내고 내년에 보자. 디테도 3단 진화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사정거리 더 길어지고 파워도 세지고 그러면 와, 대박이겠는데요? 전 다른 건 몰라도 디테가 그 해마 있잖아요. 검정색 해마. 그 해마한테 좀 안 맞았으면 좋겠어. 근데 검은 적들 할 때 해마 나오면 디테가 계속 맞아서 한 3번 맞으니까 죽더라고요. 조금만 더 원거리면 안 맞을 것 같은데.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야, 오래 버티네. 자, 끝내자. 야, 조이풀이 그렇게 주사를 꽂아대는데, 야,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버티는 거 보니까. 디오라모스가 <laughs> 또 나왔네. 야, 끝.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마무리. 제 끝인가요? 통정이 30개? 오케이, 역시 끝이었어. 끝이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해서 저세상으로 유턴 러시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서머 레슨도 있고 뭐 두근두근 여름 축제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이어서 다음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겜TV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